청두, 중국 청두 티안푸 데룬다 호텔입니다. 룸은 3066. 여기 샤워실이고요. 그 다음에 옆에 화장실. 밖으로 세면기와 컵과 소지품들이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. 아, 저기는 헤어드라이기, 그리고 볼록 거울. 아, 여기 또 금고가 있어요. 금고가 왜 있는지 모르겠네요. 자, 금고도 있고, 여기 실내화 있고, 주걱, 그리고 가운이 있고요. 여기에 물병, 컵, 전기 포터기, 그리고 요거는 제 배낭입니다. 그리고 짐 또 하나 있고요. 아, TV, 대형 TV가 있고, 저쪽으로 이렇게 등이 있고 테이블이 있습니다. 테이블. 그리고 여기에 팁 테이블도 있고, 여기 전화기와 또 메모장이 있고요. 이쪽에는 거울이 또 있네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침실, 침대가 두 개 이렇게 나란히 있습니다. 시설이 아주 훌륭합니다. 자, 여기는 또 전기 코드와 여기 등을 취침등이나 이런 걸 여기서 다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짐은 인천까지 트랜스퍼 되는 건데 공항에서 찾으라고 해서 찾았습니다. 아마 안 찾아도 될 것 같은데 이건 앞으로 좀 개선되어야 할 것 같아요. 무게가 23kg. 와, 무거워요. TV는 틀어보지 않았어요.